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 고래부동산입니다. 여름 무더위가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 폭우, 태풍 등으로 탈만했던 올 여름이 지나면 부산의 에코델타시티에도 아파트를 비롯해 지식산업센터 등 많은 부지가 분양을 시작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금리가 고공행진 중임에도 에코델타시티는 미분양되었던 아파트도 선착순 분양으로 완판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코델타시티 국가도심첨단산업단지가 주변에 포진돼 있어 실입주 수요가 풍부하고 산업단지 관리공단외 지역에 위치해 입주 절차가 비교적 간단한 반도 아이비플래닛 지식산업센터 분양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삼천백오십구 다시 십 번지 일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팔 층, 연면적 십육만 육천이백구십이 제곱미터, 지식산업센터 천백이십팔 실 및 근린생활시설 팔십이 실 등 총 천이백십 실로 구성됩니다. 쾌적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지하 일 층의 개방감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선큰가든과 라운지를 갖췄고 지상 육 층 휴게 라운지와 옥상 정원 등도 조성됩니다. 수변 생태도시, 국제 친수문화도시, 미래산업 물류서비스 도시를 표방하는 에코델타시티는 세종에 이어 국내 두 번째로 스마트 도시로 지정되는 등 울산, 김해, 창원, 진주를 아우르는 메가시티의 중심이 될 전망입니다. 반도건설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기업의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특화 설계를 거칩니다. 소형부터 대형까지 다양한 크기의 평면 구성 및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가변 평면 설계로 소규모 기업, 스타트업과 중견기업까지 각종 사무실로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사무실 환경을 갖췄습니다. 또한 스마트 플랫폼 앱을 통해 공용회의실과 다목적실 예약, 방문자 및 차량 사전 등록, 지식산업센터 시설 현황, 입주업체 확인 등으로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공간 효율성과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지하 일 층에는 강연과 회의 등 업무 관련 프로그램과 컨텐츠 활용이 가능한 세미나실이 있습니다. 기업 및 상품 홍보 사진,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도 갖췄습니다.
일 층 로비에는 오픈형 미팅룸, 이 층에서 팔 층에는 공용 회의실도 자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건설공사에 투입되는 재료, 노무, 장비 등의 자원 등의 직접 공사비가 급등하여 아파트를 비롯한 모든 부동산 상품의 분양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 주변 부지도 분양 시 분양가격 인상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향후 다수의 개발 계획으로 미래 발전성이 높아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것입니다. 부산시 인구는 감소하지만 주거 생활환경 개선으로 강서구 인구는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인근 노후화된 산업단지들로 인해 이전 수요는 충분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사업지 초근접 지역에 반도체의 소재, 부품, 장비의 대표격인 리노공업 유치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네요. 지금의 지식산업센터는 제조 위주의 아파트형 공장에서 복합 오피스 형태의 지식산업센터로 변모하고 있는 모습에 주목해야 합니다. 편리성, 효율성, 실효성이 돋보이고 자동화 시설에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편리한 일 인 기업, 소규모 기업하기 좋은 곳입니다. 층별, 동별로 하중, 층고를 촘촘히 따져 세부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오피스텔, 오피스에 비해 취득세, 보유세가 감면되어 장점이 있습니다. 정부 정책 지원으로 중도금 무이자 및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저금리 대출로 이용 가능해 초기 부담이 적습니다. 반도 아이비플래닛 모델하우스 관람 예약 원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